내 손에 들고 있는 게 지금 뭐처럼 보여?
지금 제게는 당신 손에 든 책이 직접 보이지 않아요. 안경
아니야, 지금 책 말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일상아이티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하고 함께 볼 제품은 바로 이 제품이에요. 로키드에서 나온 AI 글래스, 디스플레이가 있는 제품이죠. 제 지난 영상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은 제가 지난번에 씨이에스에 갔다 와서 제일 궁금했던 제품 중에 하나였었고, 요 로키드 에이아이 글래시스하고 이븐 글래스, 어, 이븐 리얼리티스의 지투라고 하는 제품 두 개를 비교했었습니다. 지투 같은 경우에는 티타늄으로 돼 있어서 좀 더 가볍게 되어져 있고, 요거는 뿔테와 비슷한 모습이었었어요. 물론 두 제품의 차이가 있긴 했었는데 둘 다 깜짝 놀랐었던 거는 생각보다 디스플레이가 선명하게 나왔다는 게 장점이었습니다. 근데 고민을 했었던 거는 제가 이미 지금 쓰고 있는 홀리데이 글래스를 가지고 있고 디스플레이가 오른쪽 위에 달려 있었었죠. 여기다가 하, 이게 자꾸 증식이 되는 게 예전에 한번 소개시켜드렸었던 엑스리얼의 제품, 요건 이제 증강현실 방식으로 나오는 거였었고요. 마지막으로 어, 꽤 재밌는 제품이었었는데 십만 원 초반에 여러분들이 경험할 수 있는 메타 에이아이 글래스하고 살짝 비슷한 디피브이알이라고 하는 제품들도 소개시켜드렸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제일 많이 고민했던 제품이었어요. 굳이 비슷한 제품을 구매할 필요가 있을까? 하지만 어쩔 수 없죠. <laughs> 관심이 생기다 보니까 결정을 좀 내렸었고, 어, 이걸 어디서 구매를 할까 좀 고민을 하면서 검색을 하다 보니까 제일 처음에 찾은 곳은 당연한 얘기지만은 로키드 공식 홈페이지였습니다. 근데 공식 홈페이지 들어가니까 제가 주문 버튼을 누르려고 했었을 때 이게 한국 배송이 안 되는 얘기도 살짝 뜨더라고요. 근데 가능은 할 것 같았어요. 그런데 오백구십구 달러 정도이고 여기다가 이제 배송비까지 붙게 되고, 이게 관세는 붙지 않지만 부가세가 붙거든요. 이거를 토탈해보게 되니까 거의 한 구십만 원에 육박할 돈이라서 야, 이 정도까지는 아니다 하고서 살짝 망설였었죠. 그러다가 제가 스마트 글래스라고 하는 네이버 카페를 가서 올려주시는 내용들을 보다 보니 다시 한번 마음이 통해서 이거는 좀 구매를 해야겠다. 그래서 네이버에서 폭풍 검색을 하다 보니 네이버 쇼핑에서 꽤 괜찮은 가격을 발견을 했습니다. 그런데 가격이 좀 저렴해가지고 다시 한번 물어봤어요. 이게 디스플레이가 들어있는 제품이 맞느냐 아니냐. 자, 여러분들도 조심하셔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로키드가 올해 새로 내려온 제품은 로키드 에이아이 글래시스라 그래서 이건 로키드 그냥 글래시스예요. 에이아이 글래시스라 그래서 메타의 레이밴 선글라스하고 비슷한 거 내놨습니다. 그러니까 디스플레이가 없이 그냥 에이아이하고 소통할 수 있고 촬영할 수 있는 카메라가 들어가 있는 제품이에요. 그 제품은 좀 더 저렴해요. 이백구십구 달러, 한 삼백구십구 달러 정도. 그러니까 그거하고 헛갈리시면 안 되고, 저도 셀러분한테 다시 한번 물었었던 게 디스플레이가 있는 제품이 맞느냐. 그리고 또 한 가지, 이거 중국 제품 구매하게 되면 글로벌로 사용이 가능하냐, 이 두 가지를 물어보니까 어, 글로벌 가능하다, 요거 얘기가 하나 있었고요. 뭐 레딧 다 뒤져보니까 가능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이거는 디스플레이가 있는 제품이 맞다. 그래서 제가 지난주 목요일에 주문을 했고 금요일날 받았기 때문에 일주일 조금밖에 넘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바로 제품을 제대로 된 걸 수령을 해서 잠깐 써봤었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어, 로키드 글래시스 지금부터 잠깐 언박싱하면서 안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보여드리고 난 다음에 제가 착용을 해본 상태에서 어떤 것들이 눈에 실제로 보이게 되는지 수가 있다. 아, 저도 꽤 기대가 되기 때문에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언박싱이라고는 이야기를 하지만 제가 너무 급해서 <laughs> 잠깐 써봤었어요. 아, 근데 영상을 촬영했었는데 마음에 안 들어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왔고요. 자, 로키드 글래스 이렇게 포장이 되어져 있고 요거는 그냥 종이로 되어져 있습니다. 나중에 버리시면 돼요. 어, 놀랬던 거는 뒤에 있는 부분에 Made for 아이폰이라 그래갖고 아이폰 전용인가 생각했었는데 또 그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케이스는 여기를 찍 찢어갖고 열수록 되어져 있고요. 이거 형태 보게 되면은 얘네가 메타 레이밴 글래스를 꽤 겨냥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거의 비슷한 형태로 열리게 돼요. 자, 이렇게 열게 되죠. 여기에 이제 로키드 글래스가 들어가져 있고 위에는 보다시피 유저 매뉴얼하고 그리고 warranty에 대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이 있는데 사실 유저 매뉴얼 같은 경우에는 이게 다 중국어로 되어져 있어요. 중국 수입품이다 보니까. 그래서 뭐 굳이 보실 필요는 없고 이게 제대로 되어져 있는지 설명서하고 코받침하고 이 부분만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밑에 있는 부분은요. 자, 제일 먼저 코받침이 들어있어요. 기본 장착이 되어져 있는데 이게 좀 높이가 안 맞거나 하신 분들은 빼고서 얘로다가 교체를 하시면 되겠죠. 이 왼쪽에 있는 부분, 얘가 좀 중요합니다. 자, 뺐었을 때 이게 충전 케이블인데 이 충전 커넥터가 정말 아쉬운 것 중에 하나가 그 유에스비-C를 여기 꽂을 수 있도록 되어져 있거든요. 근데 전용 커넥터예요. 그 여러분들이 얘를 분실하시면 안 됩니다. 이 케이스는 충전 케이스는 아니에요. 하지만 단단하게 되어져 있기 때문에 여기다 가지고 다니셔도 웬만큼 보호는 될 것 같습니다. 자, 자석 형태로 되어져 있어서 딱 붙게 되어져 있고요. 어, 안에는 요거 안경 닦기. 요게 로키드 AI 글래스입니다. AI 글래스가 제가 어제 꺼냈었을 때는 양쪽에 요 테 기스나지 말라고 되어져 있었는데 뭐 그 부분밖에 없습니다. 자, 보면은 생각보다 제가 작아서 좀 놀랐었어요. 물론 이거를 씨이에스에서 써보긴 했었었는데 이 정도로 작을 거라고 생각을 못 했었거든요. 다시 보니까 꽤 적, 작고 제가 가진 제품들하고 좀 비교해드리게 되면 이게 디피브이엘입니다. 디피브이엘은 밑에가 좀 동그랗게 되어져 있죠. 크기가 이 정도 차이가 나요. 그리고 홀리데이 글래스 다시 한번 보여드리게 되면 홀리데이 글래스는 요 정도 차이가 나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안경을 봤었을 때에는 얘가 상당히 작은 걸 알 수 있죠. 할리데이 글래스가 조금 더 커요. 그리고 무게감 같은 경우에는 할리데이가 제일 가볍고 요 디피브이엘이 살짝 무겁기는 한데 큰 차이가 나지는 않습니다. 자, 전체 완성도는 상당히 높은 편이고요. 자, 보면은 이쪽이 카메라입니다. 이쪽에 카메라 촬영한 데를 여기를 가리시면 안 되고요. 왼쪽이 인디케이터예요. 그러니까 촬영하고 있다는 거를 보여줄 수 있는 것들이죠.
이게 아시안 핏이기 때문에 상당히 잘 어울릴 수 있도록 되어져 있고 그냥 쓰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다만 좀 아쉬운 거는 이게 로키드 써있는 부분하더라도 여기 부분이 이쪽 부분 같은 경우에 아, 이게 좀 산티난다 그래야 되나? 아주 고급스럽지는 않아요. 티타늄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부러지면 큰일 나겠죠. 자, 열었었을 때 네, 보면은 여기 단단히 고정되어져 있고 헐겁다는 느낌을 따로 받진 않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을 보시게 되면은 여기에 이제 연결이 되는 거예요. 커넥터가 이렇게 탁 붙게. 이야기는 뭐냐면은 이게 지금 어느 정도 방수는 되겠지만은 여기 마개도 없습니다. 보시면은 막을 수 있거나 이런 팁 뒤 같은 게 전혀 없기 때문에 이게 좀 이상하기는 한데, 자, 붙였었을 때 바로 충전되는 거는 좋지만 그래서 비 오는 날이나 이럴 때는 신경 써서 가지고 다니셔야 할 것 같아요. 얘는 그냥 전자제품이다 생각하시는 게 제일 낫겠죠. 자, 이 부분 보시게 되면은 여기 어, 표시가 약간 반딱반딱 보이죠? 여기 네모로 해서 위하고 밑에 디스플레이가 들어가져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래서 앞에서 봤을 때는 딱히 이질감을 느끼지는 않습니다. 안경을 썼을 때에는 답답함이 있다는 분들도 있으신데 어, 따로 답답함까지 느끼지는 못했었어요. 자, 이렇게 돼 있어서 이제부터는 앱을 연결해 갖고 앱을 연동을 한 상태에서 한번 써봐야 됩니다. 자, 버튼은 여기 하나밖에 없습니다. 원 버튼이에요. 이것도 중요한 이유가 제가 기존에 소개시켜드렸었던 디피브이알 같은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버튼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위에 하나가 있고 밑에 하나가 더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 있는 버튼은 한 번 누르거나 두 번 누르고 밑에는 호출하는 버튼이었었는데 여기는 그냥 간단하게 만들어 놨죠. 옆에 있는 터치패드를 쓰는 거는 동일합니다. 얘도 기본적인 호출하거나 할 때에는 터치패드를 사용해서 호출할 수 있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제 앱을 한번 연결해서 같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앱은 요걸 다운받으셔야 돼요. 하이 로키드. 그래서 뭐 글로벌로 나와 있는 게 하이 로키드이기 때문에 제품은 하나이지만 이 앱을 다운받으면은 글로벌 유저들도 중국어가 아니라 영어나 특히 한국어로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얘를 다운받으시고 난 다음에 로그인을 하셔야겠죠. 그리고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아직 로키드 제품이 도착 안 하셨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미리 다운받으셔도 괜찮습니다. 네, 다운로드가 됐고요. 이제 동의를 하고 로그인 하시면 되겠죠. 저는 미리 이메일을 세팅을 해놨습니다. 여러분들도 미리 회원가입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로그인하고 나면은 음, 이건 나중에 하면 되니까 보다시피 이 두 개가 나와요. 로키드 글래시스냐 아니면 AI 글래스냐. 얘기했던 것처럼 AI 글래스 같은 경우에 디스플레이가 없는 모델입니다. 이 상태에서 건너뛰기를 하셔도 됩니다. 아직 도착하지 않았으면. 근데 저는 도착했으니까 얘를 갖다 연동하겠다. 허용 한번 해주시고요. 어, 특이한 게 안경을 할 때 여러분들이 다리를 접은 상태에서 하셔야 돼요. 자, 다리가 접혀져 있죠. 이 상태에서 얘를 갖다가 켜야 됩니다. 꾹 눌러서 켜게 되면 불이 들어왔죠. 인디케이터 부분에 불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검색을 하게 되면 연동이 될 거예요. 자, 검색. 한쪽 다리를 접는 게 전원을 켜고 끄는데 확인할 수 있는 기능 중에 하나입니다. 그냥 꾹 누른다고 해서 전원이 꺼지거나 켜지지는 않고 이렇게 다리를 누른 상태로 되더라고요. 근데 보시면은 안경에 파란불이 깜빡이지 않았습니다. 다리를 접고 해당 키를 연속 삼 회를 빠르게 눌러라.
어, 이제 연결됐네 이제. 보다시피 한글 적용 잘 되는 걸 볼 수 있죠.
Open the Rokid mobile app to pair your glasses three thousand six hundred thirty-five.
네, 보면서 지금 <laughs> 얼마라고 바로 좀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아, 자, 보다시피 지금 연결이 돼 있는 거고 블루투스 페어링을 요청을 할 겁니다. 이 글래스의 이름은 나중에 바꿀 수도 있습니다. 요청이 끝나고 나면 연결이 됐죠. 자, 연결됐습니다. 그럼 제품을 착용하라고 이야기가 나와요. 이 상태에서 제품을 이제 착용을 하죠. 저는 지금 제품을 착용한 상태가 됐고, 네, 허용을 해서 모든 알람을 받을 겁니다. 표시가 나오는 게 있죠. 사진 촬영은 짧게 눌러라. 자, 끝났습니다. 이렇게 하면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시스턴트가 있고요. 여기 홈 버튼이 있어요. 홈 버튼을 가보게 되면은 제어할 수 있는 기능들이 쭉 있죠. 볼륨과 밝기가 있어서 밝기를 쭉 올려놓을 경우에 여러분들 너무 아, 녹색이 선명하게 나오기 때문에 여기는 줄이시는 게 좋습니다. 이 정도로 줄여줄 거고요. 메모, 번역, 프롬프트, 내비게이션, 회의록, 알림, 통화, 안경 결제. 이건 국내에서는 안 돼요. 알리페이기 때문에. 중국에 여행 가시거나 이럴 때는 활성화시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화 받는 것도 기본적으로 되어져 있고, 다시 이야기 드리지만 굉장히 잘 보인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확인해 볼 건 뭐냐면은 이 앨범에 들어가게 되면은 앨범에 들어가게 되면 제가 이미 찍었던 사진들이 좀 보입니다. 자, 보이시죠? 이렇게 보여요. 눈앞에 있는 사진을 촬영을 해서 전송할 수 있는 기능들. 자, 이게 여기 들어있습니다. 앨범에서 에이알로 녹화할 수 있는 것들인데, 그러니까 제가 영상을 찍을 때 그냥 영상을 찍히지만은 제가 뭘 보고 있는지 여러분들한테 함께 이야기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촬영이에요. 자, 이걸 보여드리면 활성화시킨 상태에서 제가 네, 지금 촬영이 되어져 있어요. 그럼 가족이 대기니까 불러오기를 누르게 되면은 안경에 와이파이를 연결하고 난 다음에 가지고 올 겁니다. 이게 좋더라고요. 홀리데이 글래스 같은 경우는 제가 보는 화면을 다시 보여드리려면 카메라 그 맞춰갖고 렌즈에 들이대야 잘 잡히지도 않거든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너무나 잘 눈앞에 뭐가 있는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수 있도록 되어져 있죠. 자, 지금 촬영하고 있는 모습 그대로입니다. 영상을 이제부터는 제가 어, 보다시피 포케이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약간 실망할 수 있는 거는 야외에 나가서 다시 한번 촬영을 해보겠지만은요. 이 화면 비율 뭐 이런 것들보다도 포케이라고는 하지만 약간은 좀 아쉽다. 촬영하는 것 자체가 저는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 화질이 그렇게 뛰어난 것 같지는 않습니다. 뭐 포케이는 아니지 않을까? 라는 생각 좀 들고요. 자, 이제 AI 기능 설정하는 것들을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 어시스턴트란에 들어가시게 되면 오른쪽 위에 톱니바퀴가 있으니까 얘를 누르시게 되면은 화면에서 보이는 것처럼 이 부분에 음성 호출 켜고 끄는 것들, 얘를 꺼놓게 되면은 배터리가 더 오래 가더라고요. 저는 꺼놓아서 생활을 할 거고요. 연속 대화를 켜놓으세요. 얘를 켜놔야지만은 대화가 끝나고 난 다음에 얘가 가만히 있습니다. 그럼 말씀을 하시게 되면은 얘가 그걸 듣고 나서 또 이어서 대답을 해줘요.
모드 설정은 지피티밖에 현재는 설정할 수 없게 되어져 있습니다. GPT 오 점 영이라고 그러던데 이거는 좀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 단축어 나중에 한번 해보시고요. 어시스턴트 추가 설정에 가시게 되면은 음성 답변, 답변 시 텍스트를 읽어줌이 있고 이걸 꺼놓게 되면은 답변해주지는 않고 텍스트를 쭉 보여주기만 하는 기능입니다. 옆에 있는 사람한테 들리지 않게 하시려면 이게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음성 설정, 여성과 남성 중에서 고를 수 있도록 되어져 있고요. 말하는 속도, 이게 정말 처음에 얘기하면 답답하거든요. 아까 답답한 거 보셨잖아요. 그래서 요 정도로까지 올리게 되면은 좀 더 대답을 잘해줄 수 있겠죠. 이게 표준입니다. 표준으로 놓고 한번 답변 들어보도록 할게요. 안녕. 자, 이렇게 해주는데 보다시피 지금 대화를 안 해주죠. 그리고 제가 이야기하는 것들을 계속 듣고 있다고 해서 지금 듣는 표정으로 나오고 있어요. 여기서 멈추게 되면 이거에 대해 다시 한번 답변을 해줄 거예요. 안녕? 듣고 있지?
안녕. 잘 듣고 있어요. 지금처럼 또렷하게 말씀해 주시면 그대로 반응할 수 있어요.
자, 보시다시피 목소리가 좀 느려요. 좀 빠르게 하고 싶을 때에는 말하는 속도를 누르고 나서 이 정도.
혹시 여전히 안경 화면에서 듣는 중 아이콘이 계속 켜져 있다거나 말을 해도 반응이 늦게 온다거나 하는 불편이 남아 있다면 어떤 모습으로 보이는지 알려주세요.
근데 아까 전에 말한 게 남아있으니까 일 점 오로 속도를 올렸는데 계속 느리게 답변을 하고 있는 겁니다. 멈춰볼게요. 다시 한번 이야기해 줄래?
물론이죠. 다시 말씀드릴게요. 안녕. 잘 듣고 있어요.
자, 이제는 번역 기능을 좀 보여드릴 텐데 번역 기능도 세팅을 좀 해야 됩니다. 실시간 교정을 켜놓으시는 거는 괜찮고 여기 이중 언어 보기라고 되어 있죠. 이중 언어 보기를 하게 되면 원문도 같이 보여줘요. 수음 방향이라고 하는 것들은 여기 써 있는 대로 정면을 향하게 되면 바로 앞에 있는 사람이 얘기하는 것들을 집중해서 이야기 드릴 수 있고 삼백육십 도로 하게 되면은 전체를 볼 수 있습니다. 영화와 강연과 수업에 적합합니다 라고 되어져 있죠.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이제 밑에 있는 부분을 보시면 마이크로소프트라고 써 있어요. 자, 이 부분을 누르면은 기본 언어를 번역해 주는 거는 마이크로소프트의 엔진을 쓰고 있다, 이거를 보여주죠. 자, 영어에서 중국어로 되어져 있는데 우리는 한국 사람이니까 쭉 들어가서 한국어로 맨 밑에 있습니다. 바꿀 겁니다. 이렇게 바꾸고 나면 영어를 한국어로 바꿀 수 있고 큐원이라는 모델도 있죠. 알리바바에. 큐원은 열 개 언어가 자동으로 되어져 있는데 더 많은 언어가 뭐 필요되어져 있고요. 여기도 오토가 아니라 영어로 놓고 난 다음에 이거를 한국어로도 변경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좀 아쉬운 거는 로키드 오프라인 언어라는 게 있습니다. 해외 나갔었을 때 이제 인터넷을 못 쓰는 환경에서도 가능한 부분인데 얘를 누르게 되면 요건 언어를 별도로 좀 다운을 받아야 돼요. 일 점 팔 기가라고 하는데 한국어가 안 돼 있어 갖고 요거는 제일 아쉽습니다. 자, 일단은 돌아가고요. 그 앞에 영상이 하나 있죠? 보다시피 스티브 잡스의 연설인데 이게 어떻게 번역된 결과로 보이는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얘도 전 번역 결과를 이 정도에 보일 수 있도록 디스플레이를 확장하고요. 자, 글자 크기는 세 개 정도로 키워서 잘 보이게 만들어 놓겠습니다. 이 상태로 번역을 한번 시켜보도록 할게요. 다시 AR 글래스로 녹화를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번역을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번역이 실행되는 화면이고요. 이 화면에서 이제 앞에 있는 것처럼 스티브 잡스가 얘기한 거를 틀어보죠.
This is a day I've been looking forward to for two and a half years.
야,
Every once in a while, a revolutionary product comes along that changes everything.
어, 물론 이제 <laughs> 아쉬운 게 없는 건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면 훌륭한 수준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화면을 보시게 되면 실제로 로키드 AI 글래스를 착용했을 때 모습입니다. 아, 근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좋고, 아, 미래가 이거구나라는 생각이 다시 듭니다. 뭐 별의별 안경도 다 써보고 스마트 글래스를 써보긴 했었었는데 확실히 압도적으로 눈앞에 디스플레이가 있다라고 하는 것들은 가장 큰 장점을 가지고 있죠. 자, 우선 쓴 모습 보여드리게 되면은 지금 어색하지는 않죠. 이 코받침 같은 게 여러분들이 조정하실 수 있으시니까 가능할 것 같고요. 왼쪽으로 봤었을 때 모습, 오른쪽 모습 다 천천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안경은 어, 무게감이 좀 있는 편이기는 해요. 썼을 때 아주 가볍다 이거는 아니고 안경을 안 쓰던 사람은 좀 불편하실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저는 뭐 문제없이 계속해서 쓰고 있는 상태이죠. 이제는 사진하고 영상 촬영한 걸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밖에 나가서 돌아다니면서 찍어봤었는데 어떻게 보이시는지 보고 나서 비교를 한번 해보시죠. 네, 지금 로키드 AI 글래스 차고 나왔고요. 보다시피 아, 밖에 야외에서는 밝기를 최대한 올려놨는데 내 손에 들고 있는 게 지금 모처럼 보여.
지금 제게는 당신 손에 든 책이 직접 보이지 않아요. 안경
아니야, 지금 책 말고 다른 거 들고 있어. 다시 확인해봐. 네, 몇 번 테스트 해봤었지만은 사실 이게 사진 품질하고 영상 품질 같은 경우에는 좀 아쉽기는 합니다. 어, 그래도 디피브이알보다는 기능이 더 많이 들어가져 있다 보니까 조금 더 영상을 찍을 때에도 안정적이다라고 하는 느낌은 들기는 하지만, 예, 사진 찍거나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일상 속에서 스냅 사진 같은 것들, 저거 괜찮은데? 바로 사진 찍어야 될 것 같아. 이럴 때 아이디어성이 아니라고 한다면 그냥 스마트폰 카메라를 사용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제 최종적으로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로키드 AI 글래스를 쓰고서 받았던 느낌? 당연히 좋아요. 장점을 꼽자라고 한다면 끝도 없을 것 같습니다. 제일 큰 장점은 제가 지난번에도 이야기 한번 드렸던 것처럼 한글화가 최적화가 너무 잘 되어 있다. 이건 정말 큰 장점이에요. 왜냐면은 나머지 글래스들 같은 경우에 미국에서 나온 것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기다리셔야 돼요. 아, 제발 한글 버전 좀 해주시고요. 한국어로 됐으면 좋겠고, 이거 안 해도 된다. 이거 꽤 스트레스거든요. 이건 최대한의 장점이다. 그리고 지피티가 들어가서 대화를 하는데 어, 계속해서 얘네들이 펌웨어 업데이트부터 시작해서 성능들을 높여주다 보니까 지피티랑 대화했었을 때 굉장히 자연스럽게 대화할 수 있다는 것도 장점입니다. 게다가 기믹들이 많잖아요. 목소리를 올린다든지 목소리를 떨어뜨린다든지 빠르게 이야기를 한다라든지 이런 섬세한 것들이 들어가 있는 것도 상당히 좋았었습니다. 무게감들도 가볍기 때문에 저는 불편함을 전혀 느끼지 않고 얘를 쓰고 돌아다닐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장점만 있는 거는 아니기는 합니다. 어, 게다가 또 좋았점 중에 하나가 터치패드입니다. 어, 제가 스마트 글라스를 이야기하면서 스마트 링 조절할 수 있는 게 반드시 필요하다는 얘기를 했었어요. 옆에 터치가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이었는데, 근데 이거는 감도를 좀 세심하게 잘 조절해서 그런지는 몰라도 살짝만 터치했을 때에도 눈앞에 바로 보이기 시작하고, 두 번 터치했었을 때 좌우 swipe를 했었을 때 이게 어색함을 느끼지는 못했습니다. 음질도 좋았었습니다. 대화를 할 때라든지 뭐 대화하는 수준은 물론 이어 마이크라든지 이런 것들은 비할 바는 안 돼요. 근데 어느 정도까지 대화는 가능한 수준이고, 특히 이 음악 감상하고 팟캐스트를 듣는데 이거 괜찮은데? 라고 할 정도까지 소리가 괜찮아갖고 이것도 상당히 만족스러운 편이었습니다. 그리고 정말 정말 좋았던 점은 알람이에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스마트폰 연동했었을 때 대부분의 알람들 거의 다 들어온 것 같아요. 다 알람이 뜨다 보니까 저는 일하다가 이제는 스마트워치를 보지 않아도 되고 폰을 보지 않아도 되고 어, 이런 알람이 왔었었는데 여기까지예요. 그럼 이제 단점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어, 단점 중에 첫 번째는, 야, 이게 좀 애매하기는 한데 배터리가 오래 안 가요. 제가 이제 아침부터 이제 계속해서 끼고 있습니다. 보통 홀리데이 글래스라든지 아니면은 이 디피브이알 같은 경우에는 아침부터 전원을 켜놓은 상태에서도 오랫동안 유지가 됩니다. 물론 그만큼 얘네들을 호출해서 시킬 게 별로 없어서 그럴 것 같기도 해요. 그런데 얘 같은 경우에는 할 수 있는 게 많다 보니까 언제든지 제가 로키드라고 소리쳐서 듣게 만드는 경우에는 배터리는 정말 죽죽 떨어지기 시작하고요. 뭐 공식 앱에도 써있다시피 얘를 갖다 여러분들 음성 호출을 꺼놓고 터치패드로만 호출하기를 누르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세 배 정도 더 유지 시간이 유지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충전 속도는 빠릅니다. 조금 전에도 촬영하다가 충전이 꺼져가지고 다시 한번 연결했었는데 거의 한 십오 분 정도? 이 정도 안 돼가지고 십구 퍼센트에서 한 칠십 퍼센트 정도까지는 쫙 찬 것 같아요. 이거는 장점이겠죠. 이제 도수 조절 문제가 좀 있습니다. 아, 저는 이제 예전에 라섹을 해서 괜찮기는 하지만 혹시 시력에 문제가 좀 있으신 분 같은 경우에, 시력 저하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구매를 하실 때 이 처방 렌즈로다가 도수를 넣을 수 있는 걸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 부분은 제가 정확하게는 알 수 없는 영역을 얘기 드리지 못하지만, 어, 도수 부분 좀 아쉬움이 있다. 그래서 안쪽에 있는 게 아니라 제품을 구매하실 때 선택할 수 있는 난이 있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 국내에서 이제 배송하시거나 판매하시는 몰에서는 찾을 수는 없고요. 그 공식 로키드 사이트 거기서는 확인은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도수 조절은 조금 아쉽네요. 아, 내비게이션. 제가 해외에서 썼을 때는 내비게이션이 너무 잘 되는 겁니다. 구글 지도를 바로 갖고 올 수 있다 보니까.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정밀지도 문제로다가 벌써 몇 년째 애플하고 구글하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한국에서는 지금 내비게이션 모드는 사용할 수는 없어요. 근데 구글 지도를 사용할 수 없는 대신에 네이버 지도 연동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돼야 될 텐데 과연 그걸 허용해 줄지는 모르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어제하고 오늘 제가 써보면서 괜찮았던 것들 위주로다가 좀 소개를 드렸습니다.
그 아무래도 제 영상을 보시고서 또 제품을 구매하셨던 분들도 있으시고 스마트 글래스 시장에 먼저 뛰어드신 분들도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약간의 책임감으로다가 반드시 구매해서 좀 보여드려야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구매를 했고 지금은 좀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마지막 가이드 정해드리겠습니다. 어, 나는 디스플레이는 필요 없어. 그냥 음악이 잘 들렸으면 좋겠고, 요 선글라스 기능 있죠? 선글라스 기능뿐만 아니라 촬영할 수 있는 기능들, 그리고 이따금씩 에이아이한테 뭔가를 물어보고 싶어, 맛보기 정도로 하고 싶고 금액이 비싸지 않았으면 좋겠다 라는 분들한테는 얘를 추천드립니다. 디피브이알 아직까지 괜찮아요. 십이만 원, 십삼만 원 정도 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뭐 완성도 나쁘지 않고 그 앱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이 기능은 적습니다. 기능은 적지만 기본에 충실하다. 딱 맛보기 할 때는 얘가 제일 괜찮아요. 그리고 어, 나는 거추장스럽게 안경에 마이크랑 <clears throat> 안경에 카메라가 달린 건 필요 없어. 그 약간 좀 그렇잖아요. 상대방 촬영하는 것들, 프라이버시의 문제 이런 것들이 있으시다고 한다면 그럴 때는 홀리데이 글래스를 추천드립니다. 근데 이제 이런 거 다 떠나갖고 내 눈앞에 뭔가 좀 펼쳐졌으면 좋겠고 noti도 좀 해줬으면 좋겠고 알람도 쑥쑥 들어왔으면 좋겠다. 음악 듣는 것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것들을 이제 안경으로 좀 컨트롤 해보고 싶어. 어, 그런 경우에는 로키드에 투자를 해서 구매해 보시는 것도 어떨까 싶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요, 언제든지 밑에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보고 나서 그 기능이 있는지 아니면 또 업데이트 될 때마다 잠깐 잠깐씩 정리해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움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상아이티입니다. 저도 또 재미있는 소식들 가지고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한 주 되세요.